영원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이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저희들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사 하나님을 만남으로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 귀한 자리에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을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그 환난과 그 많은 어려움 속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이 넘치고 평강이 넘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온전한 믿음의 자녀들로 오늘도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말씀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일어서기 원하고 빛이 되기 원하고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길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생명이 있게 하심으로 이 생명으로 앞을 보지 못하는 하나님 빛을 잃어가는 이 지역과 그리고 또 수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소망이 없고 그리고 갈 길 몰라 방황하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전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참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알려주게 하시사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록에 기록됨으로 기뻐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우리들로 통해서 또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들을 수 있는 모든 자가 듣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닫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길 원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근심 그리고 생각으로 돌아오는 모든 악한 영, 주여 이 시간도 말씀으로 다 하나님 이 시간 다 하나님 아버지 치유받게 하시고 그리고 또 말씀으로 다 하나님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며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이 오늘 말씀과 함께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이 시간 자리를 잡게 하시사 아버지 주는 평화이시고 참된 평화이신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숨기며 그리고 또 평안한 안식처로 하나님을 이 시간도 찬양하는 그런 온전한 저희들로 이 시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깨닫길 원하옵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여 하나님께 사랑받는 복된 영혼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이 시대에 저희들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 모든 기도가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며 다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그러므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간증하며 살 수 있는 귀한 은총의 삶이 오늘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변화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전 세계를 지켜주시고 빨리 이 코로나19가 하나님 사라지게 하시고 그러므로 다시 한 번 더 정말 우리가 평강을 찾으며 기쁨을 누리는 그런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을 저희들이 만들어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곳에 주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12편입니다. 시편 12편 말씀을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편 1절부터 우리 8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810면 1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이 세상이 어둡다라고 하는 말은요, 빛이 없기 때문에 어두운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이 창조된 후로부터 끊임없이 어둠이 존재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빛이 없기 때문에 어둡다는 겁니다. 빛이 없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세상에서 경건한 자 그리고 또 충실한 자가 점점 없어져가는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고 있죠. 하나님 1절이죠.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 세상 속에는 경건한 사람들과 충실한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은 옛날이나 뭐 지금이나 마찬가지죠. 인간이 타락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이 악인이 없는 시대가 없었어요. 전부 다 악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이 다 존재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에는 원래 타락한 본성이 인간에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악한 사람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악은 이 세상에 믿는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는 사람들로 통해서 악은 얼마든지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없어지지 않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이 의인이 없다는 겁니다. 그 빛이 돼야 될, 소금이 돼야 될 그런 사람들이 점점점 없어진다는 거죠. 어둠이 어둠을 물리치려고 할 필요가 없이 빛이 오면 어둠이 없어지듯이 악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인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창조 전부터 이렇게 이 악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면서 그리고 또 악이 존재하면서부터 악한 사람들은 항상 존재해왔대요. 존재해왔기 때문에 이 악인 때문에 우리가 뭐 억울할 필요 없고 그런데 악인들은 세상에 항상 있는데 의인이 없기 때문에 악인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 시대를 갖다가 밝혀야 될 빛의 자녀들이 제 구실을 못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더욱 악할 수밖에 없다는 것. 이걸 갖다가 이 다윗은요 굉장히 한탄하고 있는 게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리고 악인이 득세하는 이 세상에 하나님, 이 하나님 도움을 구합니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면서 지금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그렇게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한 자들이 세상을 장악한다는 거예요. 불의한 자들이. 본문 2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그 불의한 자들, 경건치 못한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지금 이제 2절부터 말씀하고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불의한 자들은 거짓말을 하는 자들입니다. 거짓말을 하는 자. 불의한 자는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거짓말을 한다. 그러니까 다윗은 영적으로 탁월했기 때문에 거짓과 교만한 마음이 바로 우리가 하는 이 말인 거짓을 통해 가지고 나타난대요. 이 거짓과 교만한 마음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는 말로 통해서 나타난대요. 말로 통해서 거짓이 나타나고 말로 통해서 교만한 마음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어둠의 권세를 드러낸다는 사실, 무엇을 통해서? 말로 통해서 그렇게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말하는 걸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또 말을 잘해야 되고, 왜냐하면 모든 말로 통해서 나타난대요. 말로 통해서 거짓이 나타나고 말로 통해서 교만한 마음들이 나타나고, 이 다윗은 지금 이 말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시편이라는 것은 뭐냐면 다윗이 경험한 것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다윗이 경험한 걸 통해 가지고 시편이 세워졌어요. 오늘 이 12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말을 갖다가 수많은 말들을 들었기 때문에 그거 들은 그 마음을 들은 그걸 가지고 오늘 이 시편 12편을 지었다는 겁니다. 다윗은 모함도 많이 당해봤고요. 그리고 도피할 때, 도망갈 때 이 주변 사람들에게 진짜 시기 어린 그런 막 입에 담지도 못할 그런 수많은 말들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왕궁을 떠나가지고 광야를 거닐 때도 왕궁으로 돌아왔을 때도 수많은 말들을 갖다가 들어야 되는, 그리고 그 말들을 갖다가 듣고 내가 견뎌야 되는 그런 아픔을 다윗은 많이 그러니까 자기 이 말들이 아무리 뭐 한마디 툭툭 던지는 이 말들이 자기에게 가시가 돼가지고 이 자기 마음을 갖다가 찔렀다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지금 경험에 의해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정말 악인들은 악한 사람들은 거짓을 말하는구나. 그래서 다윗은요 굉장히 마음이 아팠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짓은 이 거짓의 아비는 마귀래요. 마귀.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마귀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 자신의 뭐라 그러나 위기를 모면하려고 전부 다 대부분 다 막 그냥 거짓말을 하거든요. 그게 뭐 착한 거짓말이든 뭐 빨간 거짓말이든 뭐 하얀 거짓말이든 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거 전부 다 거짓말이에요. 그거 속으면 안 돼요. 아무리 정당 그 하나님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는 저 사람들을 돕기 위한 하는 거짓말도 거짓말이에요. 그 전부 다 그러니까 그걸 지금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오늘 다윗은 지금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말을 통해서 아픔을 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다윗은 아첨하는 입술들도 경험했대요. 아첨이란 말은 뭐냐면 문자 그대로 오늘 보니까 두 마음으로 말하는 게 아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마음으로. 이 다윗이 왕이 돼가지고 왕국으로 돌아왔을 때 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첨하는 말을 갖다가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분별할 수 없어가지고 정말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진짜인 줄 알고 막 다 받아들였다가 뒤통수를 맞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요. 그리고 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정말 다 이게 바른지 잘못됐는지 처음에는 분별할 수 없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당했는데 수많은 경험들로 통해가지고 다윗은 아첨하는 말을 분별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첨하는 사람들은요, 남을 어려움에 공격에 빠뜨리잖아요. 그리고 스스로 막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사람들을 힘들게 해요. 그리고 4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그렇게 말합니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은 내 입은 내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거짓말도 하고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아무도 내 말을 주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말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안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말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말을 함부로 해요. 그냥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운 존재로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내가 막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그냥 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그러면 교만한 사람이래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요, 자신 있게 말한대요. 자신 있게. 그냥 막 그러니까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 말을 함부로 자신 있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우리가 참 많이 범하는 그죠? 왜 주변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자신의 혀를 함부로 놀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다윗은 그것을 너무나 많이 경험했죠. 그런데 모든 것을 주관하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계셔가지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내 입술의 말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세요. 내 입술의 말도. 그래서 거짓을 말하는 자들을 향해 가지고 하나님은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신다라고 말합니다. 거짓과 아첨과 탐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고 세상 일이 자기 마음대로 되어진다 생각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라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을 주관하는 분이 계시대요. 그리고 아첨하는 입술을 하나님이 막으신대요. 거짓을 일삼는 혀를 갖다가 하나님이 끊으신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징벌하신다라고 오늘 다윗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찌르는 말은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남을 비꼬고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막 하는 말들도 굉장히 사람을 죽이는 말들이, 그런 말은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말투도 우리가 고칠 수 있으면 고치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은 우리가 될 수 있으면 고쳐야 돼요. 고쳐요. 그걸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아픔을 느끼고 그걸 통해 가지고 상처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옛날에 어떤 습관에 젖어 가지고 계속 그렇게 해버리면요, 공동체가 파괴됩니다. 그리고 서로를 불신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그 말하는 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말하는 걸 조심해야 되고, 특히 말투도 우리가 저 사람에게 나는 안 그랬는데 그냥 내 말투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조차도 만약에 상대방이 그런 아픔을 느끼면은요, 그것까지도 우리는 고쳐야 돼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뭐 말투도 이렇게 그 하면 또 원래 또 경상도 사람들은 또 말투가 또 막 그냥 안 그랬는데 또 심하대요. 그러니까 <laughs> 그렇다면 저도 고쳐야 되는 거죠. 저도 고치고, 왜냐하면 그걸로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아픔이 있으면 그것까지도 고쳐야 된대요. 그래야만 서로가 오해가 없이 될 수 있죠. 특별히 여러분 상처 주는 말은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자들과 똑같습니다. 오늘 다윗은 그걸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5절 말씀 보니까 대조적으로 5절은요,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다윗이 기도 가운데 들은 직접적인 응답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5절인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뭐냐면 가련한 자 그리고 또 눌리고 궁핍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주신대요. 가련한 자. 어떻게 구체적으로 인도하는지 내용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주신다. 안전한 지대에 하나님이 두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거짓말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보니까 상처 입고 소외되고 빼앗긴 자들을 하나님이 안전한 곳에 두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피조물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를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정말 은혜 베푸길 원하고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갖다가 가난한 자들로 통해서 눌린 자들로 통해서 궁핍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안전한 지대에 두시겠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한 생명도 아끼고 사랑하고 살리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더 이상 저 사람의 아첨하는 말로 인하여 저 사람의 찌르는 말로 인하여 더 이상 내가 죽지 않도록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안전한 지대에 하나님이 이렇게 보호해 주시겠다. 하나님이 막아주시겠다. 그래서 더 이상 상처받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이 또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그런데 인간의 말만 다윗이 경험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도 다윗은 경험했습니다. 인간의 말만 듣고 이렇게 아픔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떻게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다윗은 똑같이 경험을 받았어요. 그걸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도 지금 경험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대요. 순결하기 때문에 순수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단련한 은, 단련한 은. 한마디로 말하면 불순물들을 완전히 걸러내는 아주 깨끗한 순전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이 찌르는 게 없고 하나님은 불순물을 다 제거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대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대요. 순진하고 순수하대요. 하나님의 말 자체는 뭐 어떤 속임이 없고 뭐 그 속에 뭐 아부하는 것도 없고 뭐 인간적인 어떤 그런 우리를 갖다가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말들이 전혀 아니고 하나님 말씀 자체는 그냥 살리는 거래요. 살리는 것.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는 그 자체는 뭐 두 마음이 아니래요. 그냥 원래 마음이, 원래 마음. 그걸 지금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말들은 믿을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요, 온전히 믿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믿어야 돼요. 믿은 대로 다 이루어지거든요. 그게 말씀은 창조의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힘, 창조라는 것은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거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믿을 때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힘이 말씀 속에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아멘 아멘 하면 그게 그대로 이 땅 가운데 나타난대요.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말씀의 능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7절 우리 한번 같이 읽읍시다. 7절은 주제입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결론. 우리 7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경건한 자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대요. 경건한 자. 영원까지 보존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러분들 온전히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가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온전히 믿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지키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오늘도 어둠 속에서 우리가 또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야 될 텐데 하나님이 온전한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대요. 이 세상을 여러분들이 빛이 되어서 이 어둠을 물리치면 되는 거죠. 어둠을 물리치고 거짓말하는 불경건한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말들, 그걸 다 여러분들이 물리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들 나아가시면 악이 성행하고 실패와 좌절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여러분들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전진하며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렇게 될 때 오늘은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정말 빛처럼 소금처럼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서 믿은 대로 오늘도 여러분들이 다 이 땅 가운데 귀한 결실을 맺는 그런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말하는 걸로 통해서 내가 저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냥 아첨하는 말이 되지 않고, 아첨하는 말은 사람을 죽인대요. 사람을 곤경에 빠뜨린대요. 어려움에 빠뜨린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일시적인 어떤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서 내가 거짓말하는 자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내가 아첨하는 말로 통해서 하나님 악을 저지르는 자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 오늘도 입과 혀를 하나님 간섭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한뜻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특별법이 제정되지 우리가 통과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켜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아픈 분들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십시오. 김영 사모님, 그리고 또 우리 구분관 목사님, 또 박정재 권사님, 또 윤전성 장로님, 또 우리 정양인 권사님, 또 많은 분들이 있죠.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립니다.